행복아, 아 해봐. 아빠가 해줘야지.
<laughs> 아 해봐. 아 해봐. 아, 봐, 아 해봐.
더 크게. <laughs>
Sarang이 잘하는데 Sarang이 몰래. 행복이 해줄게. 아 해봐. 아.
더 크게.
이게 볼따구 볼따구.
그거는 소방서 앞에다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왜?
소방서입니다 하고 알려주는 거니까.
나 이 아가들 투턱이 너무 귀엽지 않아?
행복이가 눌렀어. 어떻게 눌렀어? 거기를 꾹 눌렀어. 그랬구나. 출동하는 으라 차차. 가나타 뭐 하는 거야?
문 없나?
문이 없네? 행복이도 쌓기 놀이 하고 있다 지금.
왜? 해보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행복이는 그냥 길게 만들고 싶나 봐. 어? 찾았어? 이쁘다.
너지 불이 났을 때 너지 대표에서 엄마
아, 고마워. 이렇게 했었어? 행복이가 그것도 한번 해보려고. 아이고, 문에 낑겼어. 옳지, 문 열어.
아빠랑 눈다고 비슷하게 보자.
그렇게 할까? 그렇게 해보자. 그래, 똑같이 말고 비슷하게 해보자. 응, 행복이 책 읽고 있어? 꼭꼭 숨어라 고래 노래 바나나 차차. 아, 그게 제일 좋아?
응.
패티랑 뽀로로랑 포비가 제일 좋아? 만들고 잘 거야? 그렇게 해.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 만들기만 하고 치카하고 잘 수 있어? 알았어. 행복이가 여기 책 읽어달라 해가지고 이거 하나만 읽어주고 갈게.
아니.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응.
모두 함께 놀자. 개구쟁이 뽀로로.
응.
응. 에디 뽀로로. 로디. 해리. 패티. 루피. 에디.
포비아, 패티, 크롱, 뽀로로, 루피, 호비. 바나나는 어디 있어? 바나나 어디 있어? 바나나. 어? 뽀로로랑 루피랑 에디가 연주하고 있네. 빨간 차도 있네. 빨간색 차는 어디 있어? 거기 있어. 뽀로로도 있고요.
아, 빨간 차야 이게.
그게 빨간 차야. 어머, 큰일이네.
차야.
걔는 초록색 차야? 아, 행복이는 여기가 좋대. 오빠 손 아파. 그렇게 하지 마. 이 페이지가 너무 좋대. 패티, 호비, 뽀로로.
주먹 쥐도 손을 쥐도 하다.
주먹 쥐고 펴서 손 뼈 쥐고
손을 주먹 쥐도
또 다시 펴서 손 뼈 쥐고 두 손을 머리 위에. 햇님이 반짝,
햇님 반짝,
햇님이 반짝 반짝거려요. 행복이 대박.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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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쥐고 손. 아이고 시끄러. 아, 애기 이리 와. 이리 와. 그렇게 막 엉덩이부터 밀어붙이면 안 돼. 오빠 불편해. 차례를 지켜. 애기 거기 앉고 싶어도 오빠 불편하잖아. 차례를 지켜. 행복이 자리 되면 하자. 됐다.
엄마, 엄마.
네. 행복이 바로 또 엄마한테 오는 거야, 이비야?
응.
오빠랑 놀다가?
또.
오빠랑 놀고 있었어? 그러니까 의자도 앉았어?
니 토바또.
우리 이제 샤워하러 가자.
니도 또.
아, 텔레비는 안 돼. 안 돼? 응?
도와주세요, 니도.
엄마 이제 도와주러 왔어. 아, 그거 도와줄까?
아빠.
이거 하나만, 한 페이지만 만들고 샤워하러 가는 거야.
응? 니가 아빠야.
그건 아빠가 아니야. 그건 양이잖아.
엄마.
그건 엄마야? 보자.
엄마, 여우.
여우야? 고마워.
엄마.
맛있어?
응.
맛있게 먹어. 그거 빼고 먹어.
응. 아까가.
아기가?
응.
이제 편하게 먹어 그러면.
응, 응.
숟가락도 엄마 가져갈게. 맛있게 먹어.
응.
오빠도? 오빠도 잘 먹네. 오빠 잘 잤어? 하고 안아주는 거야?
응.
<laughs> 오빠 일어나서 좋지? 우리 아들 잘 잤어? 이쁜 꿈 꿨어? 오빠, 아, 이제 그거 켜도 돼, 그래. 옳지. 행복이 기다렸네, 오빠 일어날 때까지. 이거 틀고 싶어서. 띠띠. <laughs> 오빠 안아줬어? 응. 우리 오빠 잘 잤어? 응, 마셔 먹어. 슉 먹어. 다 먹었어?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이제 놀고 있어, 오빠 일어날 때까지. 힌들 위에 올려놔. 아이? 타고 가고 있나요? 잘 다녀와.
응.
갔다 왔어?
응.
보고 싶었어.
왜 타고 안 가고 그거 왜 타고 가?
<laughs> 오빠가 더 이뻐? 행복이도 이뻐.
응? 나도 더 예뻐.
Sarang이도 더 예뻐, 맞아.
응. 왜 혜리는 밑에 있어?
그러게, 혜리는 원래 새라서 날아다니는 거 아니야? 지금은 걷고 싶었나 보다.
어?
친구들이랑 같이 서서 사진 찍는다고.
펍이 눈 딱딱딱딱 하지도.
옷 입자. 안 돼요. 만지지 마요. 오, 부른다, 부른다, 부른다. 출발. 내려놔. 옳지.